나는 그거 정품이라고 한 적 없는데요. 이러면 난 죄가 없는 건가? 정말 패키지만 보면은 정말 똑같습니다. 어, 정말 구분이 어려워요. 근데 보시면은 본체를 받쳐주는 어, 내부 패키지가 플라스틱으로 돼 있으면은 이거는 가짜입니다. 진품은 종이 재질로 돼 있어요. 자, 패키지, 외부 패키지는 정말 진품이랑 똑같아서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절대로 구분 못합니다. 이건 전문가도 저가 이거 어떻게 구분해? 심지어 내부 설명서까지 완전, 와, 이거는 진짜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진짜 무조건 진품이라고 믿지. 정말 똑같습니다. 내용 설명서 진짜 너무 똑같아요. 패키지 열면서 진짜 이것저것 다 확인해 봤지만 전혀 가품일 거라고는 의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감쪽 같죠? 자, 충전선. 진품과 가품의 차이가 있는데요. 가짜는 플라스틱의 재질, 플라스틱 그 함량이 더 높아가지고 되게 딱딱해요. 딱딱하고 표면이 까칠까칠합니다. 진짜일 경우에는 좀 더 뭔가 고무의 느낌이 나는데, 본, 본체를 보면은 음, 저기 홈 부분 있잖아요. 저기 경계선, 이 경계선이 두 개로 돼 있어요. 원래는 진품은 하나입니다. 아, 정말 잘 만들었다. 방송을 키자마자 바로 이렇게 댓글을, 어, 얘들아, 이 형이 결국 다녀왔다. 너희들도 알겠지만 사기를 당했잖니. 너희들이 보내준 소중한 후원금으로 이 형이 그동안 사고 싶었던 에어팟프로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구매했는데, 에그머니나 이게 무슨 일이람? 그게 중국산 짝퉁이었던 거야. 그래서 오늘 공인센터에서 가짜 판정받고 경찰서 다녀왔어. 내가 너희들한테 오늘 경찰서 다녀온 썰 풀게. 진짜 이를 갈면서 경찰서에 들어갔어. 근데 웬걸 경찰 아저씨가 이 에어팟프로 가짜라는 거를 증명해 오라는 거야.
그래서 이 형은 공인센터 가서 상담을 예약을 했어. 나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 이거 가짜입니다. 그런데 가짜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공인 서류는 발급해드릴 수 없습니다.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어안이 벙벙해서, 아니 왜요? 이거 가짜잖아요. 가짜잖아요. 제가 사실 경찰서에 다녀와서 가짜라고 말한 거 증명할 서류가 필요한데 서류 좀 꾸려주세요. 근데 그 직원이 이렇게 얘기했어. 손님, 이 제품은 어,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서류를 뽑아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럴 줄 알고 녹음을 했어. 그 녹음을 한 거를 경찰에 제출을 해야 되니까 어, 허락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말씀드렸지. 저기 직원분께서 말씀하신 내용 혹시 제가 경찰에 제출을 할 때 참고로 써도 될까요? 그랬더니 직원이 갑자기 눈이 부릅 뜨고, 손님, 손님이 촬영한 건 자유지만 이거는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거에 대해선 저희가 허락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대신에 손님께서 가짜 사기 당한 거, <laughs> 가짜라는 그 제품 나중에 전화 연락 한번 다시 해주시면은 저희 직원이 오늘 상담 내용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약속을 받았어. 저는 그 얘기 듣고 다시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사기당한 아이팟 프로 혹시 판매자가 이거 정품이라고 얘기하셨나요?
형은 이렇게 얘기했어. 아니요, 저는 그저 당연히 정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믿고 거래했습니다. 내가 했더니 경찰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만약에 정품 확인 안 하시고 그냥 판매자 믿고 거래하신 거잖아요. 그럼 아, 이거 신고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젠장. 그때부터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나 설마 이십만 원 못 받는 건가? 제기랄. 그러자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가 안 좋아진 거를 느꼈는지, 일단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잠깐 기다려보세요. 담당 형사분께서 오실 테니까 한번 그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아니 근데 아, 그렇게 해서 전 기다렸어요. 단, 그 다른 형사 올 때까지. 근데 근데 여러분 방금 그 얘기한 게 일리가 있는 거예요. 한 말이 맞는 것 같은 거야. 실제로 그 판매자분은요, 정품이라, 정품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고 나도 그분한테 이거 정품이냐고 되묻지 않았어. 당연히 정품이라고 생각했지. 근데 정품이냐고 내가 묻지 않았다고 해서 이게 고소 성립이 안 된다고? 그럼 나도 중국산 짝퉁 사가지고 진품인 줄 알고 사갔어. 나중에 나한테 이거 가짜잖아요. 왜 이거 환불해주세요 하면 어? 나는 그거 정품이라고 한 적 없는데요. 이러면 난 죄가 없는 건가? 근데 정품이라고 그 사람이 얘기 안 했어. 근데 그 여경이 나한테 그 얘기를 한 거야. 정품이라고 혹시 그 물어, 물어보셨어요? 판매자가 정품이라고 얘기했나요? 만약에 이거 정품이라고 대답 못 들었으면은 아 이거 사기 성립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그리고 형사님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머릿속에 그 생각이 이제 아른거릴 때 형사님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형사님은 드라마에서 나오는 경찰 모습들 상상이 가나요? 육중한 몸매에 짧은 숏헤어. 드라마에서 경찰 그렇게 나오자 진짜 그렇게 나오는 거야. 형사님이야, 형사님. 그리고 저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아이고, 그 에어팟프로 사기꾼 또 사기꾼 중에 에어팟 프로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도 나처럼 사기당한 사람이 있는데 기각이 됐어. 근데 기각이 된 이유가 뭐냐면은 애플사에서 그걸 가짜라고 증명을 해줘야 되는데 가짜라고 증명을 안 해준다는 거야. 와, 난 또 그것도 몰랐어요. 일단 고소장은 접수하라고 종이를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형사분들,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 형사님의 눈빛은 마치 아, 그거 써도 소용없을 텐데 그런 느낌이었습니다.